한국 여권의 파워가 다시 입증되었습니다. 최근 영국의 헨리앤파트너스에 따르면 한국 여권 소지자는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국가가 백구십 곳으로 일본과 함께 세계 이 위입니다. 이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을 더욱 높여주는 중요한 사실입니다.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국가 수는 여권 품질 평가의 중요한 지표입니다. 한국 여권은 과거 일 위 미국을 넘어 현재 세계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는 한국의 외교와 여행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. 세계에서 비자 자유가 가장 큰 나라는 싱가포르로 백구십삼 개국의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습니다. 공동 삼 위는 오스트리아, 벨기에, 룩셈부르크, 네덜란드, 노르웨이, 포르투갈, 스페인으로 이들은 각각 백팔십구 개국에 해당합니다. 한국 여권의 높은 비자 자유는 여행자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는 한국 여행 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해외 진출과 국제 교류를 촉진합니다. 여행자들은 더 많은 목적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여권의 비자 자유는 국가의 위상을 반영합니다. 미국은 이천십사 년 일 위에서 현재 공동 십 위로 하락했으며 이란, 시리아, 아프가니스탄 등은 하위권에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외교와 경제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한국 여권의 비자 자유 확대는 단순한 여행 편의성을 넘어 한국의 국제적 입지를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이는 한국인들에게 새로운 여행지와 문화 체험을 제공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한국 여권은 현재 세계 이 위의 힘을 발휘하며 비자 없이 백구십 개국을 여행할 수 있는 혜택이 많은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. 이는 한국인 여행자들에게 긍정적인 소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고 사랑입니다.